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경북 안동에 이조상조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김지관입니다. 아, 오늘은 원래 매장이 있었는데 제가 일을 하는 바람에 오늘 촬영이 늦었습니다. 아, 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시고 아, 저한테 지간 및 일을 의뢰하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경북 안동 남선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좀 늦었지만은 어, 오늘 구십육 세 할머니를 매장하고 그 옆에 또 할아버지 봉분이 굉장히 훼손돼서 다시 가토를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보시고, 아, 또 시청자 여러분도 이런 일이 있으면은 저희 이조상조 업체에 김지관을 찾으시면은 가장 저렴하고 또 일을 완벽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자, 지금 앞에 봉분이 오늘 매장하신 에, 할머니 봉분입니다. 에, 그 옆에 가면은 지금 어, 가토를 한참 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한번 보겠습니다. 에, 어, 에, 오늘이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. 아, 날씨가 굉장히 선선합니다. 아, 일하기도 참 좋고, 아, 다 좋습니다. 또 여기 산주인께서 특별히 산소를 쓰기 위해서 또 일부러 밭을 구매해 가지고 산소 터를 어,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. 아, 자, 좀 뭐, 저 밖에 보이는 비닐하우스에 아직 작물이 다 안 들어갔습니다. 이제 뭐 심으려고 준비를 하는 모양입니다. 또 이 산이 남의 산이라서, 아, 또 산주인한테 아침에 특별히 또 허락을 받고, 아, 이렇게 길을 닦았습니다. 아, 저희 업체에 의뢰하시면은 모든 걸 해결해 드리니까, 아, 많이 의뢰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 사무실은, 어, 안동시 옥동에 이마트 앞에 있습니다. 자, 보시고요. 자, 주변에 또 꿀밤나무, 참나무 또 저희가 기계톱으로 다 작업해 드렸고요.
요즘 화장 문화가 굉장히 뭐 성행돼 있지만은 그래도 아직도 매장을 고집, 고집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, 또 저희가 이렇게 작업을 해드립니다. 아, 자, 자, 많은 참고가 되으시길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